오늘 밤 여러분께서 이 상달 보름이라고 하는 이 재수 있는 축복 같은 또 이런 보름날에 어울리는 그런 머리맡 풍수배열을 또 잘 해주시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의 그 대운을 또 미리 또 초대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또 오늘 밤이 또 이 상달 보름이라고 하는 또 오늘 밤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. 상달 보름이라고 하는 이 만월의 그 풍요의 그 기운이 또 낭비되지 않고 또 가장 그 크게 내려앉고 그 기운이 그 고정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그 소주잔이나 그 작은 그 유리잔 하나를 그 준비하셔서요. 쌀알 그 아홉 알을 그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아홉 알의 그 숫자의 그 의미는 꽉 찬 그 숫자의 암시가 되기 때문에 이 보름의 그 만월 재복의 그 기운과 또 잘 호응을 합니다. 또 쌀알은 조상 음덕의 그 기운이 강한 이 상달에 조상과 또 자손의 그 번영을 잇는 그런 그 매개체가 되어주기도 합니다. 투명한 또 작은 그 유리잔이나 이 소주잔은 막힘없이 또 전개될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복을 담는 그 재물 그릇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. 조상 음덕이 또 강하게 그 작용하는 이 밤시간, 또 머리맡이라고 하는 이 풍수 공간에서 또 돈복의 그 관문 지위를 지닌 이런 공간에서 이런 풍수적 배열은 집안으로 더욱 꽉 찬 이 보름의 그 복된 기운, 재정적인 그 기운을 또 끌어주게 됩니다. 특히 또 날이 그 날이니만큼, 이 상달 보름이니만큼 또 어제 오늘 또 아마 이 재복성취 발원지 또 많이들 받으실 텐데요. 여러분께서 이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이 그려있는 이 재복성취 발원지를 여러분께서 그 오늘 밤 그 주무시기 전에 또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또 만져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재복성취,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이 그려있는 이 재복성취 발원지는 그 버리시는 게 아니죠. 재운성취 오색 발원지는 그 다음날 신속하게 그 버려주셔야 하지만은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이 그려있는 이 복복자를 쓰는 재복성취 발원지는 그 일 년간 이불장이나 그 옷장에 그 보관하는 그런 용도입니다. 돈복의 그 축적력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반복이 될 때, 누적이 될 때 또 그 기운이 증폭됩니다. 그래서 풍수기원의 그 반복이 될 때 또 우편으로 받으시거든 한 곳에 그 모아서 이 말발굽 그 편자 그림은 꼭 모아서 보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태산 같은 그 돈복을 불러드립니다. 여러분께서 그 소주잔이나 그 유리잔에 담은 이 쌀알 아홉 알은 그 다음날, 날이 바뀐 그 다음날 그 흙에 꼭 뿌려주시기 바랍니다.